여행 중 갑작스러운 사고 상상해봤어? 갑자기 다쳤을 때 1분 1초가 긴급한 상황인데 병원을 어떻게 찾고 있겠어? 게다가 병원비, 진료비, 해외라 부담스럽기만 하잖아. 그래서 인슈플러스가 필요해. 병원 예약부터 병원비 대신 지불, 그리고 원격 진료로 편리하게 알람센터 운영으로 언제 어디서든 연락이 가능해. 플라잉닥터스 에어앰뷸런스로 긴급 이후송 서비스도 만날 수 있어. 갑작스러운 상황, 나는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지? 예기치 못한 상황이 닥치게 되면 대처 방법 한 곳에서 알려주면 좋지 않겠어? 해외여행자보험 인슈플러스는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만나볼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안전함을 찾을 수 있다는 거지. 해외라고 아픈 몸 그냥 두지 않아도 된다고. 우려하던 해외여행자보험의 안심 플러스 인슈플러스 어때?